저는 제가 참 똑똑한 사람이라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결혼할 때 시댁에서 조금만 같이 살다가 돈 모아서 더 넓은 좋은 집으로 분가하자는 말을 철석같이 믿고 합가를 시작했네요. 당시에는 제 나름대로 커리어도 있고 워낙 합가에 대해 많은 말을 들었기에 나름 계약서 비스무리한 것도 다 같이 있는 곳에서 작성하고 들어갔습니다. 계약서를 작성할 당시 시부모님이 내심 섭섭해하셨지만 그래도 이래야 분란이 없다 말씀드리고 작성했습니다. 내용은 생각 없이 여러 인터넷 사이트를 보고 적은 것들이었고 결론적으로 지켜진 건 단 하나도 없었네요. 근데 요즘 합가에 대한 글이 많이 보이는 것 같아 제 개인적인 합가에 대한 경험담을 적어보려고 합니다. 시간을 되돌린다면 저는 절대로 합가하지 않을 거예요. 이제야 겨우 자유가 되었지만 정신이고 몸이고 모두 만신창이가 된 상태거든요. 우선 저희 시댁은 빌라를 한 층 다 터서 살고 계셨습니다. 해서 혼수를 따로 장만해서 들어갔어요. 처음 시어머니께서 네가 쓸 가전은 어디 어디에 둬라. 같은 집이지만 살림은 엄연히 두 집이니 따로 쓰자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1년이 다 돼가는 무렵부터 경계가 없어지더라고요. 예를 들어 냉장고를 따로 썼다 하면 시댁 쪽 냉장고가 꽉 찼다고 저희 냉장고로 옮겨놓았고 그 과정에서 국물을 다 흘려놓고 닦지도 않았습니다. 결국 냄새나는 것들을 가득 채우면서 야금야금 시댁 냉장고가 되었네요. 닫을 때도 본인 게 아니니 쾅쾅 닫으시고 음식점 스티커 같은 걸 덕지덕지 붙여놓았습니다. 산지 2년 만에 완전히 헌 냉장고가 돼서 나올 때 다시 살 수밖에 없었죠. 세탁기는 2년 정도 지나고 시댁께 낡았다고 상의 한마디 없이 버리시고는 저희 걸 쓰셨고요. 사실 세탁기 쓰는 거야 크게 상관이 없었지만 문제는 걸레와 신발도 넣고 돌렸다는 겁니다. 해서 저는 모아놨다가 빨래방에 가서 따로 돌렸네요. 집안일은 처음부터 일을 하기 때문에 아침은 못 차려드린다. 저녁도 회사에서 먹고 올 거다. 하고 말씀드렸습니다. 대신 주말에는 제가 차려드리고 저희 화장실이나 방은 제가 몰아서 주말에 청소하겠다 했습니다.
이것도 처음에는 잘 지켜지는가 싶더니 점점 시간이 지나면서 아침에 아버님 국만 데워드려라 하는 말부터 시작하더니 후반에는 거의 다 제가 차렸습니다. 청소도 처음에는 안 그러시더니 점점 방이 이게 뭐냐, 화장실은 또 이게 뭐냐 하면서 한숨을 쉬며 폭풍 잔소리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3일에 한 번씩 청소를 했었네요. 만약 합가를 한다면 아침밥 같은 건 도와드리는 거고 뭐고 시작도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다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희 시댁이 큰 집이라 친척분들이 한 달에 두세 번씩 왔습니다. 직장 일을 하면서 일부러 늦게 들어가기도 했었는데 그런 날은 친척들 입방아에 오르내리고 했었네요. 정말 짜증났던 건 시어머니보다 주위의 친척들이 아니 며느리도 봤는데 왜 혼자 해? 이런 말을 했다는 겁니다. 거기다 제 친구들이나 친정 식구들은 눈치가 보여서 당연히 부르지도 못했고 친정에 가거나 친구를 만나러 가는 것도 한 달에 두 번만 가도 엄청 눈치를 줬습니다. 그리고 한 달에 몇 번씩 친구분들이 오셨는데 오시면 평일에 기본 새벽 두세 시까지 있다가 가십니다. 다음날 출근해야 되는데 저희 집도 아니니 싫은 내색도 못하고 한참을 앉아있다 자러 들어가도 시끄러워서 제대로 쉬지 못했고 계속 불러대는 통에 많이 힘들었습니다. 그리고 주말에 친구분들이 집에 오신다 하면 몇 주 전부터 그날은 약속 잡지 말라고 신신당부를 하셨습니다. 목적은 수발 들게 하려는 거겠지만 며느리 자랑하고 싶다는 핑계를 대더라고요. 약간 친구들 사이에서 나 며느리 이렇게 부려먹고 왕대접 받으면서 산다 하는 걸 어필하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분명히 처음에 들어갈 때 저희가 돈을 모아야 하기에 죄송하지만 기념일 빼고는 용돈을 못 챙겨드린다 말씀드렸습니다. 저희 먹을 건 저희가 알아서 먹을 거고 생필품도 저희가 살 테니 생활비도 못 드린다는 조건으로 들어갔었죠. 이것도 처음에는 그렇게 하시더니 점점 눈치를 주시더라고요. 우리 칫솔도 떨어졌는데 너희 거만 사왔냐? 과일도 살 거면 많이 사지 누구 코에 붙이냐? 라고 하면서 피도 눈물도 없는 천하의 나쁜 년으로 만들었습니다.
특히 저희 냉장고를 쓰면서 저희가 먹으려고 사둔 것까지 다 가져가셨죠. 그냥 경계가 없어졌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생활비 면에서도 관리비가 엄청 많이 나온다고 한숨을 푹푹 쉬셨고요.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저희 부부는 맞벌이라 거의 집에 안 붙어 있었습니다. 합가 전후를 비교해도 2, 3만 원밖에 차이가 안 났고요. 애초에 그걸 다 감수하고서라도 같이 살고 싶냐 말씀드렸을 때도 너희 돈 모아야 하니 우리한테 의지해라 하고 말씀하셨던 분들입니다. 그런데 저런 식으로 행동하시니 결국 한 달에 50만 원씩 드리게 되었죠. 그리고 친척들 경조사에 갈 때 꼭 봉투를 주시면서 현금 찾을 시간 없으니까 우리 것까지 넣어라. 오는 길에 찾아줄게. 하셔놓고는 입을 싹 닦았습니다. 해서 전날 미리 돈 찾으셨냐 물어보면 내일 나가면서 찾으면 된다 하시고는 항상 빠듯하게 준비를 하시거나 지갑을 놓고 왔다는 핑계로 끝까지 저희가 내게 했습니다. 결국 처음 계획했던 대출 없이 집 살 돈 모으기는 달성하기 힘든 계획이 되어버렸죠. 심지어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남편과 제가 붙어있는 꼴을 못 보시더라고요. 하루빨리 손주가 보고 싶다 말씀하시면서 밤이건 새벽이건 상관없이 문을 벌컥벌컥 열고 들어오셨습니다. 문을 잠그고 자면 왜 답답하게 닫고 자냐며 젓가락으로 잠겨있는 문을 열어놓으셨고요. 나중에는 문고리에 있는 잠금장치를 아예 돌려서 빼버리셨더라고요. 사서 다시 끼워 놓으면 또 없어지고 시어머니가 빼놓는 게 100%였죠. 그리고 친구와 통화를 하며 비밀 얘기를 하고 있으면 본인 욕을 하는 줄 알고 괜히 문 앞에서 서성이며 그게 어디 있더라? 라고 하면서 뭔가를 찾는 척 저희 방을 왔다 갔다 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합가하고 난 후 데이트는 꿈도 못 꿨습니다. 둘이 영화 3번 정도 본 것 같네요. 어디 갈 땐 꼭 보고하고 가야 했고 여행 갈 때는 꼭 같이 가야 했습니다. 그래서 신혼이 날라갔어요. 거기다 뭐라도 시켜 먹으려 하면 둘이 있을 땐 2인분 시키던 걸 당연히 4인분 시켜야 했기에 부담돼서 잘 안 먹게 되더군요. 황당한 건 시부모님이 가끔 시켜 드시는데 저희는 안 먹음에도 괜히 2, 3인분 더 시켜놓고 현장 결제로 주문했다는 겁니다. 그러고는 저나 남편한테 나가서 받으라고 했다는 거죠.
벨이 울리면 바쁜 척하며 계산을 꼭 저희가 하게 만들더라고요. 지금 생각나는 건 여기까지네요. 물론 들어가서 산 제 잘못이 제일 크겠지만 정말 힘들었습니다. 나중에 분가할 땐 거의 연을 끊다시피 싸웠는데 그때 시어머니가 그러시더라고요. 분가시키기 싫어서 너희 돈 못 모으게 한 거다. 이 말을 듣는데 진짜 오만정이 다 떨어지는 걸 느꼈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답답하기만 하다가 시집살이 아닌 시집살이에 눈칫밥을 몇 년 동안 먹게 되니 우울증에 조울증까지 왔습니다. 이러다 진짜 죽겠다 싶어 시어머니가 하는 말을 다 받아치며 소리소리 지르고 분가했네요. 대출 없이 집 사기가 목표였는데 대출 없이 집 사기는 개뿔, 둘이 사는 거 2배 이상으로 들어 처음에 모았던 돈에서 야금야금 쓰고 대출을 더 받게 되었습니다. 남편은 힘들다는 말만 들었지 이 정도로 심각할 줄은 몰랐다며 뒤늦게 분가에 적극 동참하더라고요. 남편도 병신인 건 맞지만 여러 가지 사정도 있고 싹싹 빌기에 용서하게 되었습니다. 대신 시댁과 연을 끊는다는 각서를 받고 전화를 차단한 후 분가한 뒤로 시댁에 한 번도 안 갔습니다. 사실 여기서 제일 바보였던 건 저였죠. 애초에 합가를 하면 안 됐던 거였는데. 그래도 현재는 나름 만족하고 살고 있네요. 지금은 천사 같은 얼굴로 합가하자는 시댁에 넘어가는 사람이 있다면 정말 머리채를 잡아서라도 끌고 나오고 싶은 심정입니다. 합가를 고민하시는 분들께 제 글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에 글을 적어봅니다. 긴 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댓글입니다. 첫 번째, 제 지인은 시어머니 되시는 분이 오밤중에 내려와서 관계하는 소리를 듣고 한 달에 몇 번 하는지 체크하고 있었대요. 일 끝나고 둘이 자는데 몰래 안방까지 들어와서 소리 지르고 난리 난 적도 있었고요. 합가 정말 하는 거 아닙니다. 결국 이 두 분은 이혼했어요. 두 번째, 제 동생이 시부모님을 모시고 2년 정도 살았는데 아침에 이상한 기분이 들어 일어났더니 시어머니가 머리 위에 앉아 남편 머리를 만지고 있었답니다. 그리고 둘이서 맥주라도 먹으려고 남편이 몰래 치킨 사오고 맥주까지 사와서 방에서 먹고 있으면 문 열고 들어와서 섭섭하다며 눈물바람이 났대요. 설거지할 땐 고무장갑도 없이 시키고. 결국 분가했지만 옆에서 그걸 지켜보는 저는 진짜 돌아버리는 줄 알았습니다.
세 번째, 주작이라는 말이 많지만 실화일 가능성이 많습니다. 이 글에 제 이야기도 추가한다면 이런 상황에 남의 편인 남편마저도 제 편이 아니었다는 거죠. 결국 반쯤 돌아버리게 돼서 이혼까지 했네요. 결혼 준비 중인 분들 또는 식장에 들어가기 전인 분들, 이 부분은 정확히 각서와 공증까지 받고 시작하시길 말씀드립니다. 네 번째, 아파트 입주 시기 때문에 1년 같이 살다가 나왔는데 정말 좋았습니다. 도움도 많이 받아서 나올 때 아쉬웠어요. 몇 년 후 시부모님 땅에 집을 지어서 같이 살 생각을 할 정도로요. 이건 진짜 케바케인 듯 합니다. 쓰니 시어머니였으면 진작 도망쳐 나왔을 듯 하네요. 문고리 잠금장치를 없앨 정도면 정신병자 아닌가요? 글만 읽어도 숨이 막히네요. 다섯 번째, 제 얘기를 쓴 줄 알았어요. 전 그 집에서 종년이었고 더부살이었고 지 아들 돈을 야금야금 쓰면서 과소비하는 나쁜 년이었습니다. 결국 1년 2개월 만에 이 구역의 미친년은 접니다 타이틀을 얻고 분가해서 복직했네요. 지금은 남편보다 돈을 많이 버니 아무 말도 안 합니다. 최근에는 나중에 당신네들이 집 지어서 합가하자고 은근슬쩍 흘리는데 제가 미쳤나요? 그 지옥불로 다시 들어가게. 제 합가 하자고 하면 그냥 이혼할 겁니다. 이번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